시댁 식구들 촌스럽다 무시한 신부, 결혼식 날 밝혀진 직업. 대구에 사는 스물아홉 살 박은수씨 사연이에요. 은수씨는 경북 안동 출신이에요. 작년에 남편을 만나 결혼하기로 했죠. 남편 집은 서울 강남이었어요. 처음 시댁에 인사 갔을 때였어요. 시어머니가 은수씨를 위아래로 훑어봤어요.
어디 출신이에요?
경북 안동이요.
아, 시골이구나.
시동생 며느리가 옆에서 말했어요.
전 강남 토박이에요.
시어머니가 웃었어요. 그날부터 계속됐어요.
은수씨, 말투가 좀 촌스러워.
시누이도 한마디 했어요.
오빠, 다시 생각해봐.
은수씨는 참았어요. 남편이 미안해했죠.
여보, 내가 엄마한테 말할게.
은수씨가 손을 잡았어요.
괜찮아. 시간 지나면 나아지겠지.
결혼 준비하면서도 비교가 계속됐어요.
시동생 며느리는 결혼식을 신라호텔에서 했는데 은수씨는 뭐 특별한 거 없죠?
결혼식 당일이었어요. 시어머니가 말했어요.
시골 친구들 오면 좀 창피할 텐데.
식장에 하객들이 들어오기 시작했어요. 은수씨 측 하객 이백오십 명, 전부 정장 차림이었어요. 시어머니가 수군댔어요.
뭐지? 생각보다 괜찮네.
축가 순서였어요. 티비에서 보던 발라드 가수가 나왔어요. 시누이가 놀랐어요.
저 사람 섭외비 엄청 비싼데.
축사 차례였어요. 국회의원이 단상에 올랐어요.
신부와 오랜 인연이 있어 이렇게?
시댁 식구들 눈이 커졌어요. 신랑 신부 소개 영상이 나왔어요. 신랑 김준혁 삼성전자 과장, 신부 박은수 서울중앙지검 검사. 시댁 식구들이 얼어붙었어요.
검사?
영상은 계속됐어요. 사법고시 합격, 서울대 법학과 수석 졸업. 시어머니 얼굴이 하얘졌어요. 시동생 며느리가 속삭였어요.
검사면 저보다 훨씬.
주례 말씀대였어요.
신부는 훌륭한 법조인입니다. 하지만 오늘은 그냥 한 남자를 사랑하는 여자입니다.
은수 씨가 미소 지었어요. 남편이 손을 꼭 잡았죠. 피로연 때 시어머니가 은수 씨한테 다가왔어요.
은수씨 검사였어요?
네.
왜 말 안 했어요?
은수 씨가 조용히 말했어요.
말했으면 어머니 태도 바뀌었을 거예요. 전 직업 때문에 대접받고 싶지 않았어요.
시어머니가 할 말을 잃었어요.
사랑으로 결혼하는 건데 직업이 중요한가요? 시골 출신이라고 무시하셨잖아요.
옆에 있던 하객 한 명이 시어머니한테 인사했어요.
처음 뵙겠습니다. 대법원 판사 김영철입니다. 은수가 후배거든요.
시어머니가 고개를 숙였어요. 다른 하객도 왔어요.
안녕하세요. 법무부 차관 이정훈입니다.
시어머니 얼굴이 점점 빨개졌어요. 은수씨 측 하객 이백오십 명, 거의 다 법조계 사람들이었어요. 판사, 검사, 변호사, 법학교수, 시동생 며느리 하객들보다 서열이 훨씬 높았죠. 시누이가 은수씨한테 왔어요.
언니, 미안해요.
은수씨가 웃었어요.
괜찮아요. 이제 가족이잖아요.
신혼여행 가기 전 시어머니가 은수씨를 불렀어요.
은수씨, 정말 미안해요. 제가 편견이 있었어요.
은수씨가 말했어요.
앞으로는 사람을 겉모습으로 판단하지 마세요.
지금 은수씨는 남편과 잘 살고 있어요. 시댁 식구들 어, 태도가 백팔십 도 바뀌었대요. 명절 때마다 은수씨한테 잘해주려고 애쓴대요. 남편이 말했대요.
여보, 결혼식 날 우리 엄마 얼굴 봤어? 진짜 놀라더라.
은수씨가 웃었어요.
그래도 이젠 날 인정하시잖아.
직업이 아니라 사람을 봐야 한다고 생각하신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